자, 조용 조용. 자, 수업 좀 쉬었는데 왜 이렇게 소란스럽죠? 왜요? 오늘 못 들었어요? 오늘 우리 수업하기로 했잖아요. 처음 들었어요?
네.
네.
맞아요. 그게 맞아요. 네, 저도 여러분들께 처음 전해드리는 거고 오늘 우리 함께 수업을 진행할 건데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수업을 진행하게 될 일일 선생님 안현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또 여러분들께서 직접 또 환대해 주시니까 너무 또 기분이 좋은데 그럼 여러분들도 한 분씩 어, 각자 자기소개 한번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말글 기자단 이 기 유예빈입니다.
아, 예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말글 기자단 이기 최윤서입니다.
윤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말글 기자단 이기 안혜린입니다.
혜린님 반갑습니다. 아, 자, 굉장히 조금 낯설죠? <laughs> 처음 본 사람 들어서 수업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문제를 맞춰주셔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네.
뭘까요?
상금.
<laughs> 보통 상품이나 경품까지는 제가 좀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상금은 아니지만 푸짐한 또 상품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문제를 맞춰주시고 가장 문제를 많이 맞춘 학생에게 바로 상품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와 함께 우리 수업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망의 일 교시는 헷갈리는 맞춤법입니다. 이렇게 또 통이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죠. 안에 두 개의 문장이 있는데 그중에서 올바른 맞춤법을 사용한 문장을 골라주시면 되고요. 한 문제당 맞추시면 이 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일 번 문제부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윗 어른을 공경해야 한다. 웃 어른을 공경해야 한다.
정답. 윗 어른을 공경해야 한다.
정답은 아쉽게도 웃 어른을 공경해야 한다가 맞는 표현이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원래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는 법이잖아요. 그쵸? 자, 그럼 이제 바로 이어서 두 번째 문제 한번 가볼게요. 나는 감정을 잘 추스르고 일어났다. 나는 감정을 잘 추스리고 일어났다.
정답. 이 번. 나는 감정을 잘 추스리고 일어났다.
어...
맞았나요?
어떻게 한번 바꿀 기회를 드릴까요? 아니면은 그대로 가실까요?
잠시만요. <laughs>
<laughs> 전화 찬스 한번 쓰실래요?
있나요?
<laughs> 자, 그렇다면 정답은요?
그대로 가겠습니다.
나는 감정을 잘 추스르고 일어났다. 아, 아쉽게도 첫 번째 문장이 정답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았나요?
네.
어려워요.
어렵죠. 그럼 이어서 우리 윤서님 가볼까요?
네. 어, 긴장되는데.
그에게 서류를 건네주다.
오. <laughs>
그에게 서류를 건네주다.
건네주다. 두 번째 하겠습니다.
어이로 고르신 거죠?
네.
건네주다. 그에게 서류를 건네주다.
정답입니다. 아, 오, 시작이 좋은데요? 네. 자, 그럼 이제 이어서 우리 혜린님 <laughs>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정월대보름 달맞이 행사가 열린다. 정월대보름 달맞이 행사가 열린다.
네, 첫 번째. 네. 마중 나가는 거니까 지읒 받침이 더 맞지 않을까.
오, 굉장히 논리적인 접근이었는데 정답은 달맞이 행사가 열린다. 첫 번째가 맞췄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이어서 두 번째 문제 가볼게요. 끈을 단단히 묶는다. 끈을 단단히 묶는다.
어, 단단히요.
왜죠?
단단하게에서 줄여서 단단히가 맞지 않을까.
자, 정답은 끈을 단단히 묶는다. 오, 이렇게 되면은 어, 예빈님이 괜찮아요? 이 교시 계속 일 등 하시면 되잖아요.
괜찮아요. 네.
그렇죠? 자, 그럼 이 교시로 넘어가 볼까요?
네.
자, 이어서 이제 이 교시를 진행해 볼 건데 이 교시는 외래어 말 다듬기 시간이에요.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쓰이는 외래어들을 이제 우리말로 바꿔보는 예, 그런 시간인데 어, 문제 형식은 제가 외래어를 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거를 이제 우리말로 다듬어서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문제당 일 점씩 드릴 거고요. 그냥 먼저 내가 정답을 알고 있으면은 손 들고 정답 하고 바로 맞춰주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외래어인데요. Flirting입니다. 아, 너 왜 나한테 flirting해? 이거 flirting이야? 막 이렇게들 보통 많이 쓰잖아요.
네.
Flirting을 우리말로 다듬으면 어떻게 될까요?
정답.
어? <laughs> 자, 고민하셨나요? <laughs> 자, 자, 정답은요?
호감 표시.
오.
정답입니다. 오! 어? 너 왜 나한테 호감 표시해? 어? 이거 지금 호감 표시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예. 자, 그럼 이어서 바로 또 두 번째 문제 가볼게요. 바디 프로필. 뭐 줄여서 뭐 바프라고도 하는데 어떻게 우리말로 다듬을 수 있을까요? 많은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조금만 내려놓고, 네.
정답! 몸 사진.
<laughs> 의미는 굉장히 비슷했어요. 근데 거기서 뭔가 조금 더 살을 붙여볼까요?
정답.
은서님?
몸 자랑 사진.
<laughs> 의미는 굉장히 비슷할 수 있어요.
정답.
혜린님?
신체 뽐내기 사진.
<laughs> 제가, 제가 신체 뽐내기 사진, 그러니까 줄여서 신뽐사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신체 뽐내기 사진은 아, 아쉽습니다.
정답.
정답!
신체 인증 사진.
신체 인증 사진이요? 정답입니다. 아!
신체 인증사진 또는 이제 뭐 몸매 인증사진 이런 식으로 우리말로 다듬을 수 있다고 해요. 오, 지금 외래어에서 또 굉장히 <laughs> 어, 저력을 보여주고 계신데, 자, 이러면은 우리가 또 삼 교시가 더 기대가 되지 않을 수밖에 없는데, 자, 그럼 우리 또 삼 교시로 넘어가서 과연 누가 우리 아까 말씀드렸던 그 대망의 상품을 차지하게 될지 우리 삼 교시로 한번 같이 넘어가 볼까요?
네.
가보도록 하죠. 어느덧 벌써 삼 교시가 됐어요. 예, 삼 교시는 순 우리말 빙고입니다. 이제 어, 여러분들 앞에 지금 빙고판을 나눠드렸는데 빙고판에 적힌 순 우리말을 보고 의미를 맞춰주시면 돼요. 자, 이제 문제가 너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의미를 유추할 수 있도록 그 밑에 예문을 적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정말 너무 빨리 맞추고 싶다 자신 있으시면은 손을 들고 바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네. <laughs> 아, 윤서님 조금 빨랐어요. 네, 윤서님.
해미?
해미가 어떤 뜻일까요?
아침에 해미가 껴서 앞이 보이지 않았다고 하니까 해미가 이른 아침 새벽에 끼는 안개이지 않을까.
네. 아, 굉장히 좋은 접근이었는데 조금 어떤 안개인지 어, 농도라고 제가 표현을 해야
새벽 안개?
정답!
될까요? 네.
짙은 안개.
정답, 옅은 안개.
<laughs> 지금 약간 지금 제 기준에서 이렇게 채도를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옅은부터 짙은까지. 근데 정답은 바다 위에 끼는 짙은 안개가 맞았어요. 예, 예빈님, 어, 짙은 안개 맞습니다. 네. 자, 이어서 계속해서 맞춰주시면 돼요.
정답!
자, 지금 벌써
정답.
정답! 아, 정답!
조금! <laughs> 자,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다들 너무 잘 맞춰주셔서 빙고나마 달성이 되신 분은 없으시죠?
네.
네.
가장 많이 맞춰주신, 몇 개 정답을 맞추셨죠?
저는 네 개 맞췄습니다.
네 개 맞추셨고요. 윤서님은요?
어, 하나 맞췄습니다.
한 개요? 네, 혜리님은요?
세 개요.
세 개요? 오, 지금 네 개, 한 개, 세 개로 어, 삼 교시는 우리 예민님께서 가장 많이 맞춰주셨습니다. 오! 아, 제가 방금 이제 최종 점수를 집계한 <laughs> 어, 종이를 전달받았는데 점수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는 살짝 여러분들이, 자, 우리 혜리님은 구 점을 획득하였습니다.
오.
어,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잘해주셨고요. 자, 우리 윤서님 오 점을 기록해 주셨습니다. 아, 너무 잘해주셨어요. 예. 자, 마지막으로 우리 예빈님 십일 점을 기록해 주셔서 최종적으로 네, 일 등을 기록하였습니다. 어, 오늘 가장 잘 따라와준 우수 장학생은 우리 예빈님이었습니다. 어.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선물인데 이거는 제가 지금 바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해주신 <laughs> 우리 겨울에 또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전기 담요를 준비했거든요, 저희가.
감사합니다. 엄청 커.
감동이에요. <laughs>
<laughs> 아, 남은 두 분도 아, 너무나도 오늘 잘해주셨습니다. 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저도 오늘 이렇게 우리말글 기자단 세 분과 함께 같이 또 이제 수업과 놀이를 해보면서 어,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굉장히 많이 배운 것 같고요. 어, 정말 이렇게 아름다운 우리말이 더 많은 분들께 닿기를 기도하면서 저희는 다 같이 한번 인사를 드려보도록 할까요? <laughs> 네. 자, 그럼 다 같이 안녕!